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이네요. 오월 육일은 이제 바로 입하죠. 여름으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뭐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미 뭐 그 날마다 기온은 생각 이상으로 이렇게 뜨겁게 올라가는데, 하여튼 음, 이십사 절기로 보면 이제 오늘부터 이제 에, 여름이 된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죠. 설립자의 여름 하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하가 무엇인지 입하에 대해서 간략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 그 세계 노 다이어트 데이라고. 다이어트 데이, 세계 다이어트 데이 하면 바로 이해가 되는데 세계 no 다이어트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지 말라 이거죠. 사실 다이어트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뭐 이렇게 체중을 줄이고 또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뭐 그런 그 수단이 되겠지만, 너무 이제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해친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no diet day라는 어, 그런 기념일이 이제 물론 뭐 비공식적이고 뭐, 어, 뭐 하여튼 음, 어떤 국가가 지정하는 공식적인 기념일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런 날로 이제 기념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오늘이 이제 오월 육일인데 일본에서의 그, 어, 기념일이지만 오늘 콘돔의 날이라고 합니다. 조금 좀 우스꽝스럽죠. 오월 육일 왜 콘돔의 날이라고 했는지. 하여튼 음, 사실 그 콘돔의 날에 대해서는 이제 지난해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의 썸네일을 아까 소개하는 걸로 해서 어, 오늘의 얽힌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입하면서 세계 no diet day가 되겠습니다. No diet라고 하는 것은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예. 한번 볼까요? 오월 육일 오늘의 기념일은 세계 no diet day네요. 다이어트란 건강을 증진시키거나 체중을 줄일 목적으로 음식물을 조절하여 섭취하는 것인데, 오늘은 no diet day이므로 다이어트와 no diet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뭐 다이어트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다이어트는 살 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야속하죠. 음, 마음 같아서는 금방 뺄 것 같은데 정말 안 빠지는 게 이 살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가끔가다 그런 얘기를 하죠. 공기만 마셔도 살이 된다고. 그리고 한때는 이제 친구가 이제 제약회사를 다녔는데, 아, 이게 살, 살 빼는 데 좋은 약이라고 약을 한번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야, 정말 이걸 먹으면 살이 빠지나 하고 이제 그 약을 이제 먹었는데 그 약도 살이 되더라고요. 살 빼는 약을 먹었는데 그 살 빼는 약이 살이 돼. 그래서 체중이 늘어나더라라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우스갯소리 비슷한데 사실은 정말 그 음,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사실 또 큰 고민이에요. 사실은.
이제, 음, 뭐 관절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또 요즘 그 발목이 좀 시큰거려 갖고 어떤 때는 걷는 게 참 그냥 불편한 때가 이제 있는데, 병원에 가서 아무리 물리치료를 해도 원하게 낫질 않더라고요, 지금. 아니면은 지금 뭔가, 음, 뭐 인대 같은 거에 문제가 있는 건지 좀, 음, 조금 큰 병원에 가서 정밀한 진찰을 좀 받아야 될다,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이어트가 좀 필요한 인간 중에 하나예요. 하여튼 다이어트는 저한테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노 다이어트를 한번 볼까요? 오늘 노 다이어트 데이니까. 아, 세계 노 다이어트 데이는 다이어트를 안 한다는 얘기죠. 예. 근데 안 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외모 지상주의를 반대한다. 정말 날씬한 몸매, 그다음에 아주 그냥 샤름한 얼굴, 응? 그런 외모 지상주의를 반대한다. 그래서 노 다이어트, 다이어트도 하지 않고 노 성형수술, 성형수술도 안 한다라는 얘기죠. 예? 근데 안 하는 거는 좋은데 안 하는 것은 또 자기 선택인데 안 한다 한들 그 안 해갖고서 외모가 이뻐지거나 그다음에 살이 쫙 빠지거나 뭐 그런다면 모르지만 변하는 게 없잖아요. 아무리 노 다이어트를 강조해도 이것도 결국은 그냥 자기 만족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두 번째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식이장애로 고통을 겪던 영국의 메리 에반스가 다이어트로 죽어간 여성들을 추모하며 외모 지상주의 사회에 문제를 제기하고 세계 곳곳에서 노 다이어트, 노 성형수술로 자신의 몸을 사랑하자는 그 외침이 바로 이 노 다이어트 데이의 어떤 그, 어, 생기게, 이 기념일이 생기게 된 그런 뭐 이유라고 할까? 아, 뭐 노 다이어트, 노 성형하고서 정말 자신의 몸이 날렵하고 날씬하고 정말 예쁜 그런 상태를 유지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안 되니까 애태우는 거죠. 저도 이십 대 때 사진을 보면은 아, 정말 뭐 참, 음, 매끈하더라고요, 진짜. 근데, 어, 이제는 뭐 나이살이라고 할까, 이제 붙여만큼 붙어갖고, 음, 억지로, 음, 살이 빠지질 않아갖고 정말 어떤 때는 고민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가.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들면 나이살이라는 게 있는데 또 너무 빼싹 말라도 보기는 흉하죠, 사실은. 응? 뭐, 아, 지금 상태가 보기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아, 조금 빼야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냥 그렇게 한 세상 사는 게 인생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하루하루를 열심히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그 모델들이 요새는 너무 마른 사람을 지향한다. 즉 마른 사람을 안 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그게 이제 좋은 방향으로 가는 느낌이 이제 든다라는 얘기인데, 음, 사실 그래요. 보면은, 음, 제가 그, 음, 아는 그 이제 선배 이제 티비 탤런트인데 어, 실제로 보면은 뭐 그렇게 살이 쪄 보이질 않아요. 체구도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고. 그런데 브라운관, 요새는 뭐 브라운관 안 쓰지만 하여튼 티비 화면에 딱 비칠 때 보면은 엄청 이 좀, 음, 뭐 살이 좀 있는 좀 통통한 그런 그 인상으로 티비에 화면에 비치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주 티비 화면에 아주 멋있는 그런 사람을 실제로 보면은 진짜 뭐 얼굴이 조망만한 그런 탤런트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티비 카메라가 이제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살을 빼려고 노력을 하죠. 확 조인다든가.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보면 허리 졸르죠. 누구죠? 그 여자 주인공이 비비안인가요? 그 꽉 그냥 허리를 조이는 장면이 기억이 나요, 제가. 그렇게 이제 멋있는, 음, 멋있는 그런 그 몸매를 가진 그런, 음, 그 이제 사람들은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은 사실 뭐 알게 모르게 그 스트레스도 받고 그다음에 어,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어째요? 억지로 안 되는 건데. 응? 수 없죠, 진짜. 자, 이제 그런가 하면, 음, 이 이모티콘이 그냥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먹다가 보면은 그 뭐라 그럴까, 그 살이 되는 겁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입하예요. 입하. 여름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곡우와 소만 사이에 들어있으며, 음력으로는 사월, 양력으로는 대체적으로 오월 육일 전후에 해당이 된다. 오늘이 오월 육일이니까 태양의 환경이 사십오 도에 이르렀, 이르렀을 때이다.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겠죠. 곡우를 이제 지나가서 곡우에 이제 비가 내려서 이제 모짜리를 이제 이제 모를 이제 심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 농사일이 그냥 바빠지는 그런 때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신록이 우거져 가죠. 응? 여름이 다가온다는 것을 알리는 입하는 신록을 재촉하는 절기다. 이제 뭐 나무가 자꾸 우거지고 푸르러지고 뭐 이제 꽃은 지고 잎이 나와갖고 온 세상이 이제, 어, 그 이제, 어, 푸른 녹색으로, 어, 이렇게 이제 옷을 갈아입는 그런 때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하가 되면 농작물도 자라지만 아울러 해충도 많아지고 잡초까지 자라서 이것들을 없애는 작업도 많다. 이제 해충은 이제 농약을 치죠. 그다음에 잡초, 이것도 이제 제초제를 이제 써서 이제 없애죠. 근데 옛날에는 저거를 일일이 다 손으로 다 했어야 돼요. 참 옛날에 농사 짓는 거 이제 힘들었는데 요새는 좀 많이 이제 편해졌다라고는 하지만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므로 더위를 조심하고 뜨-, 뜨거운 햇빛과 자외선도 조심을 해야 될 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햇빛에 나갈 때는, 음, 뭐 긴 팔, 긴 바지, 옛날은 지나갔지만은, 어, 그걸 입고 나가서 자외선으로 피부도 좀 보호하고 이제 그런 계절이 이, 오고 있는 거 아닌가. 뭐 그게 아니면 뭐 선크림을 바르든지. 그래서 어찌됐든 입하 여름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날이 엄청 더워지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땀을 이제 흘리면 이렇게 땀을 잘 닦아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이 이제 콘돔의 <laughs> 날이네요. 물론 이제 이건 우리나라가 아니라 일본 쪽의 그 이제 그 기념일이에요. 물론 뭐, 어, 비공식적인 그런 기념일이지만은 이제 작년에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왜 오월 육일을 콘돔의 날이라고 정했을까라고 보니까 오육이 음, 고무츠예요. 고무츠. 음, 이거를 그 기수로 읽고 이걸 서수로 읽는다면 고무츠가 되죠. 그러니까 이 쯔자를 갖다 떼버리면 고무가 되잖아요. 고무. 이 고무는 음, 이 고무 발음이 이제 고무하고 똑같은 날이에요. 근데 고무가 바로 이 콘돔의 그 원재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오월 육일을 어, 콘돔의 날이라고 일본 사람들이 정해갖고, 뭐, 물론 뭐 자기네들끼리 이제 그 이제 어, 어떤 상업적인 어떤 그 목적을 갖고서 이렇게 정한 날이겠죠. 예. 아무튼, 음, 이, 이, 그, 어, 여기는 간단하게 이렇게 한 줄로 썼는데, 어, 나름대로 그런 내용을 쭉 설명한 영상이 바로 이제 작년에 에, 그 올렸던 방송번호 백구십일 번 콘돔의 날이 이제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은 한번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 입하, 그다음에 세계 노 다이어트 데이 그리고 콘돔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김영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